이게 내 이, 이 얘기하는 거야. 이게 진짜 이게 말이 되는 소린지 한번 봐봐. 이거. Whether is for uploading status message. Status에다 동그라미. 또 이 멍청한 놈들은 또 이거 세상에 멍청한 놈들이 왜 이렇게 많지? 이거 쓰지 마. 대추. 이거 봐도 미친 거잖아. 자, 그리고 whether가 여기는 확실해. 이 whether는 얘들아 부사절도 되고 명사절도 되거든. 그러니까 부사절로 쓰였다면은 when이나 because나 if처럼 쭉 가고 컴마 찍고 주어동사 나오고, 명사절로 쓰였다면은 주어보 목적 역할을 해주는데 지금 벌써 whether 쭉 컴마 찍고 주동사 나왔잖아. 부사절이야. 아, 선생님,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whether를 if 쓰면 되지 않습니까? 되게 안 되게? 안 된다. 딱 봐도 if 쓰면 뭐뭐 라면일 것 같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부사절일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는 if를 못 써요. 이것이 업로드하기 위한 건지 상태 메시지를, 아니면 셀피를 찍기 위한 건지 SNS, 인스타에서, 아니면은 looking up the best restaurant, 최고의 레스토랑을 찾기 위해서든지 간에. 자, 이제 주어야. Staying connected, 연결되어 있는 것은 온라인상으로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다. 많은 여행객들에게 요즘. 어, 나 벌써 끝났다. 자, 오 분 안에 끝낸다. 그러나 아, 이거 끝내려고 하는데 affordable이 나오네. 이거는 못 참지. Affordable 동그라미. 내가 afford A F F O R D 동사로 내가 afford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냐? 감당. 나 그 단어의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잖아. 감당할 만한 방법을 찾는 것은 to get a reliable connection, 믿을 만한 연결을 얻기 위해서. When travel 하면 안 되겠지? 분사구문이야. 여행할 때. Challenging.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야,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거, 이거는 못 참아. 힘든, challenging, demanding, tough. 진이가 무지하게 좋아한다 이거.
어? 그 진이가 집에서 진이야 티비 좀 켜줘 하면 어떻게 되나? 진이가 가서 켜야 되는 거야? 아이씨, 왜 그런 걸 시켜? 이씨. 응? 그 봤냐? 그 진이 그 성우 혹시 봤니? 유퀴즈에 그 진이 성우가 나왔거든? 어, 걔 진짜 대단하더라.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가진 여자더라고. 성우인데 목소리가 이뻐. 근데 얼굴도 이뻐. 그리고 성우가 본업이지만 별의별 무슨 디자이너도 하고, 걔가 와이지 백댄서 출신이래. 와이지. 와이지 백댄서가 된 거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야? 서울대를 졸업했더라고. 어, 진짜 대단한 애더라고. 어쨌든 진이야. 자, 어쨌든 야, 근데 니네 그 해외여행 가면은 옛날엔 도시락 이런 거 해가지고 개인용 와이파이 이런 거 들고 다녔거든. 요즘 그 어플 설치하면 끝나는 거 혹시 알고 있니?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가지고 나도 몰랐는데 이번에 갔다 올 때 알았는데 어플 하나 딱 깔잖아? 그럼 거기서 와이파이가 돌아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거를 굳이 에스케이나 이런 통신사에다 연락 안 하고 핸드폰상으로 그냥 와이파이 될 수 있는 그 데이터를 사는 거야. 하루에 한 육천 원, 오천 원? 이렇게밖에 안 해. 세상이 이렇게 변했어. 근데 지금 이거 무슨 얘기하나 봐봐요. 그래서 나는 심카드를 산대. 내가 외국 여행 갈 때. 문제는 뭐냐면은 외국 여행 가가지고 심카드를 사면은 전화번호 바뀐다고. 바뀌어. 이게. 어, 이런 짓을 왜. 한국에서 오는 전화 못 받아. At a reasonable price. 난 너무 좋아. Reasonable 동그라미. 합리적인 가격으로. 야, 그러면은 합리적인 가격이라는 것은 비싸냐 싸냐? 싸다는 소리야. 적다라는 소리가 싸다는 소리야. 그러면 요 reasonable이 affordable이 되겠네. I can get the same connection speed. 나는 똑같은 연결 스피드를 얻을 수 있다. 현지들과 똑같이. That's not all. 그게 다가 아니야. Because countries all have. 자, 국가들은 모두 다른 telecom 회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심카드는 이건 괜찮지? Unique 동그라미. 니네 교과서에서 시험 많이 나온다며. 야, 씨, 반반이면은 진짜 교과서 열심히 해라. 독특하냐. Universal 쓰지 마. 진짜 universal 얘기 맨날 하네. 씨. Normal 쓰지 마. 독특하다. 특별한 거야. 나 여행의 특별한 기념물이야. 이 나라에 대한.
아, 드디어 마지막인가? 우리 동해씩 웃는다, 쟤. 어? 게다가 as 심카드가 don't take up luggage space야. 짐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they are very easy. 어, 노래 나왔고 easy. 집으로 가져가기 쉽대. 나는 컬렉션을 가지고 있다. 야, 스펠링이나 잘 봐. L 대신 R 쓰는 순간 난리 나는 거야. R 쓰면은 그 수정, 고침 이런 거 안 돼요. 컬렉션. 나는 가지고 있다. 아홉, 아홉 개 컬렉션을 이미. 그리고 이것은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